네, 배우분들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류준열입니다. 주말에 진짜 객석을 꽉 채워주셨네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 준비한 건 없고 여러분들 객석 밑에 보시면 한 분 보셨네요. 네. 한 분 보신 분 이따 제 엽서 받아가세요. 이게 제가 한 10년 전에 연극할 때는 다 먹혔는데 <laughs> 이제는 안 먹히네요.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네. 고3이세요? 수능 잘 치셨어요? 아, 슬픈 소식. 네, 그렇습니다. 영화 이제 곧 시작할 텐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독 안태진입니다. 네, 이렇게 큰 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제 축구 보시느라 피곤하셨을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올빼미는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편하게 2시간 동안 즐기시면 되는 영화니까요. 편하게 즐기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최대감 역할을 맡은 조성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기분이 상당히 좋은데요. 예, 어제 16강 올라가서 너무 좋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올빼미 보러 오셔가지고 기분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만식 역할을 맡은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큰 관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저희 2주차 무대 인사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시고 좋으셨다면 주위에 널리 홍보해 주셔서 저희 한국 영화 올빼미 잘 흥행이 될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올빼미에서 강빈을 연기한 조윤서입니다. <laughs> 감사해요. 이렇게 큰 관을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힘을 얻어가는 것 같고, 이렇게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게 보신다면 SNS에 꼭 재밌다고 올려주시고, 영화 후기도 써주시고, 주변에 올빼미 재밌다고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좋은 거는 함께 나눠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laughs> 저희 영화 좋으니까요. 여러분 주변에 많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계신 분들도 누군가 나눠주신 거겠죠? 올빼미 재밌어 보러 가 이런 거 아닐까요? 아닌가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저희 영화 2시간 동안 박진감 있게 흘러가니까 관객분들 절대 2시간이 헛된 시간이 아닌 그런 시간이기를 저희가 보장드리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재밌을 겁니다. 저희가 크게 준비한 건 없고 이제 저희가 사인한 엽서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무작위로 찾아가서 드릴 건데요.